네, 반갑습니다. 지산입니다. 시대 흐름에 맞춘 빠르고 짧고 명쾌한 생활 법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틀 그대로 실연의 아픔을 이제 극복하는 방법입니다. 이제 다음 연애를 위한 대책이 될 수도 있겠죠. 이제 첫 번째로 이 이제 연애의 이 부작용을 이제 받아들이는 겁니다. 이제 내가 이 연애의 부작용 또 이제 결혼의 부작용을 받아들일 만한 상대와 이제 시작을 하는 겁니다. 이제 상대와 속 깊은 연애와 사랑을 이제 키워가고 싶다면 이제 부작용을 이제 받아들이는 걸 이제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. 이것이 이제 대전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. 싫어하는 것도 이제 받아들이는 겁니다. 이제 날 상처받게 할 상대가 두렵다면 이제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더 낫겠죠. 우리가 아파서 이제 약을 먹을 때는 뭐 저는 이제 의사는 아니지만 뭐 약의 모든 성분이 이제 우리 몸에 100% 도움이 되는 건 아닙니다. 이 부작용도 분명히 있겠죠. 그래도 아픈 것을 낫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약을 먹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이제 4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MP3가 나오기 전에 뭐 좋아하는 가수 이제 음반을 사게 되면 이 그 음반에 들어있는 모든 곡들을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. 뭐 요즘은 이제 한 곡씩만 이렇게 사서 이렇게 들을 수 있지만 뭐 예전엔 뭐 이제 좋든 싫든 뭐 이제 앨범 통째로 다 사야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이제 들을 수가 있었죠. 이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다 내 맘 같은 사람은 이제 이 세상에 없기 때문에 이제 부작용이 있는 약처럼 또 이제 좋아하는 노래만 살 수 없는 뭐 앨범의 노래들처럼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내 가치를 올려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쁨만 받으려고 이제 사랑만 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제 교양이 됐든 뭐 어떤 일종의 수행이 됐든 뭐 운동이 됐든 뭐 이제 내적으로 외적으로 이제 유지하고 이제 가꾸어야 됩니다. 이제 데이트할 때 그 뭐 남자친구에게 뭐 이제 사랑받는 시간만큼 이제 행복한 순간은 없겠죠. 근데 이제 철없는 애처럼 뭐 계속 데이트만 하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. 뭐 급기야 뭐 남자친구가 너무 좋아서 뭐 직장을 그만두거나 뭐 동거까지 하면서 하루 종일 붙어있게 되면 이제 지옥문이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이제 꼭 가져서 내 가치를 올리고 이제 매력을 유지하는데 이제 힘을 써야 됩니다. 데이트하는 시간을 뭐 내 자존심에 뭐 만족감만 채우는 뭐 그런 시간으로 삼으면 이제 안 된다는 말입니다. 또 나 자신을 꾸미는 일이 뭐 외롭다고 해서 뭐 아무나 끌어들이려고 하면 안 됩니다. 이제 멋진 상대가 나타났을 때 이제 그 사람이 멋진 이유는 뭐 이제 나보다 조금 더 이제 높은 곳에 있거나 아니면 좀 더 멋져 보이거나 이제 모든 면에서 이제 나보다 이제 우월한 존재라고 이제 느끼기 때문입니다.
그런 상대와 이제 연애나 결혼을 꿈꾼다면 이제 내가 언제라도 받아들일 수 있게 내 가치를 끌어올려야 하고 또 그거를 이제 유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신데렐라 같은 뭐 겉모습 말고 내면의 수행도 이제 필요하다는 말입니다. 이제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모든 뭐 무리해서 뭐 이제 잘 되는 거는 절대 없습니다. 뭐 나를 만나줄까 말까 두려움에 이제 본 모습이 아닌 모습으로 이제 무리를 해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상대가 나중에 뭐 내 본 모습에 이제 실망을 할까봐, 그 또 이제 버림받게 될까봐 깊게 사귈 수가 없게 됩니다. 또 내가 상처받을까가 두렵죠. 이제 그래서 내가 이제 버림받기 전에 이제 먼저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상처받을 각오, 뭐 실망시킬 각오까지 이제 중무장을 해서 이제 뛰어들어야 합니다. 그리고 반면에 이제 나 자신을 돌아보자면 이제 상대를 뭐 포용력 있게 또 감싸주는 마음과 또 배려도 중요합니다. 이제 혼자 있는 시간을 이제 소중하게 잘 활용해서 이제 주변을 이제 모두 감싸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 사람 자체가 이제 빛이 되어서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모이고 세상 무엇과도 뭐 바꿀 수가 없는 이제 가치 있는 사람이 이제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내 스스로 이제 돌아보고 나 자신을 가꾸고 이제 자존심을 내려놓는 겁니다. 결혼이나 연애 실패로 이제 실연의 아픔을 겪고 계시거나 아직 애인이나 배우자가 없는 분들, 또 뭐 있다가 없어진 분들, 이제 나이를 막론하고 이 다음 연애와 결혼은 이제 꼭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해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드리는 말씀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모든 일은 나를 위해 일어납니다. 뭐 좋을 것도 없고 나쁠 것도 없습니다. 네, 오늘도 마음 편안한 밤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성불하십시오.